엄마 취업했다며? 축하한다. 언제부터 출근이야?
어, 고마워. 나 내일부터 출근이지.
근데 혹시 막 사업장이 위험하고 그런 거 아니야? 요즘 뉴스에 사고도 나고 그러던데.
아.
아찔한 상황을 포착하면 핸드폰 들어 사진 촬영, 안전신문고 앱을 켜봐.
그래서 안전신문고가 뭔데?
현대자동차 내 연결고리, 근로자 관리자 있는 징검다리, 사진 찍고 위치 찍고 일사천리, 조치 현황까지 확인, 완벽 관리.
Safety work together. 아, happy work together. 아, 함께 지킬 안전, 모두 누릴 행복, 모두 함께하는 우리 현대.
우와, 다른 건?
현대차만의 안전관리 체계, 그건 바로 뭐? H-SAT. 열 개 항목 삼팔일 개 문항, 그건 바로 뭐? H-SAT. 부서 자체 평가 체계 안전관리, 현장 안전의식 인터뷰까지, 산안법 중처법 걱정 no no, 그마저 고려한
Safety work together. 아, happy work together. 아, 함께 지킬 안전, 모두 누릴 행복, 모두 함께하는 우리 현대.
오, 이 정도면 안전하게 다닐 수 있겠는데?
H-SAT.
Safety work together. 아, happy work together. 아, 함께 지킬 안전, 모두 누릴 행복.